북촌마을 안내소까지 이동을 하겠습니다. 저희는 함박
함박 셀러제입니다. 저희가 오늘 어 여기가 어디지?
여기 북촌 한옥마을
어, 북촌 한옥마을에 왔습니다.
어, 여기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고 그리고 제가 휠체어를 탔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휠체어로 다닐 만한 곳들을 소개를 해드리고 안전하게 둘러볼 수 있는 곳 위주로 해서 어, 다녀보려고 합니다.
네. 음.
그러면은 함께 이동 한번 해보실까요?
네. 네.
네. 북촌 한옥마을 안내소는 삼 호선 안국역에서 도보로 약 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곳은 북촌 한옥마을입니다. 친절한 안내소 직원에게 설명 듣고 이동을 했는데요.
여기를 이렇게 한 바퀴 도세요.
그래요. 네, 이렇게 천천히 돌면 좋겠다, 그죠?
네. 네, 이렇게.
점심시간이 되어 식사 먼저 하려고 식당을 찾았습니다. 대부분 단차가 있거나 계단으로 이루어진 곳이 많아서 식당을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어렵게 찾은 청국장밥, 아쉽지만 이곳 역시 십 센티미터 정도의 단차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보리밥에 청국장과 각종 나물을 비벼먹는 식사는 정말 맛있었습니다.
반찬도 깔끔한 것 같죠?
식사를 마치고 본격적으로 한옥마을 투어를 했는데요. 휠체어로 둘러본 경로는 삼청동 일부 구간과 계동, 그리고 가회동 등이었습니다. 식사를 하고 둘러본 삼청동 골목에는 특색 있는 거리 풍경 때문인지 외국 관광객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한복을 대여하는 곳이 여러 군데 있어서 외국인과 내국인 등 한옥마을과 잘 어울리는 한복을 입고 다니는 풍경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가회동에 있는 한옥마을이었는데요. 명소답게 외국인 관광객이 가장 많았습니다. 하지만 소음으로 인한 피해를 호소하는 주민이 많아서 여기저기에 조용히 해달라는 문구와 봉사하시는 분들을 쉽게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방문 코스는 계동길입니다. 계동길에는 배렴가옥이 있었으며 등록문화재 제팔십오 호입니다. 화가 제당 배렴 선생이 생애 말년까지 살았던 곳이라고 합니다. 계동길은 휠체어가 다니기 편했습니다. 제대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아, 여기도, 아, 이거 뭐야.
분위기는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된 동네 같았으며 갤러리 및 옛날 사진을 현상했던 곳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각종 기념품을 판매하는 곳도 눈에 띄었습니다. 와, 성당이다. 한옥이 있네, 성당에. 와우. 세 번째로 둘러본 곳은 가회동에 위치한 가회동 성당입니다. 가회동 성당은 천주교 초기 신앙의 중심지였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에 교인이 희생당한 순교정신을 기리기 위해 천구백사십구 년 가회동 성당이 세워졌습니다. 북촌 한옥마을을 다 둘러봤는데요. 셀러제이님은 어떻게 느끼셨어요?
어, 그 우리 한옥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또 고즈넉한 분위기도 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한옥이 좀 적어서 아쉬웠고 어, 그곳의 특색을 더 살렸으면 좋겠다, 저는 그런 생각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점적으로 본 게 휠체어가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한복 입고 싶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아, 진짜 한복 입고 싶었던.
이번 기회에 또 무장애인 관련돼서 저 나름대로는 성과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보시는 분들이 판단을 하시겠죠.
네. 음. 네, 맞아요.
다음에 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도 잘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또 좋고, 예, 아름다운 곳으로 안내했으면 좋겠네요.
네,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네. 안녕.